응? 나봐, 이거 뭐 사? 뭐 사지? 전부 다 최고급으로 살 수 있거든, 이렇게.
아빠랑 가면 안 돼.
어? 아. 뭘로 살까요? 뭘로 살까요?
최상급 무기가 어떤 게 있어요?
음, 그, 음, 근데, 이거 살 때 레벨이 필요해가지고, 어, 레벨은, 레벨은 여기서, 레벨업은 어떻게 하느냐? 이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면 무슨 일로 찾아왔는가 하면서 레벨을 올린다에 있거든요. 일단은 거래한다 해서 칼을 최고급으로 할까? 칼을 최고급으로 하자. 근데 레벨 이십 필요거든요? 레벨이 이십이 필요한데. 근데 다이아몬드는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따로. 일단 스토리 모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라고? 일 다시 삼에 뭐가 있어? 일 다시 삼으로 가라고 떴는데 일 다시 삼으로 가라고 떴어요. 일단은. 왜 일 다시 삼으로 가라고 하지? 밑으로 치기. 이거 공격력을 많이 올려서 그런지 좀 세네. 쫙쫙쫙쫙쫙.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닐 것 같은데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일단은 스토리 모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토리 모드 일 다시 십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거 했어.
어? 뭐라고?
곰상이 티비.
꼼상이 티비입니다. 야, 소개가 늦었네요. 여기 위엔 뭐지? 상자가 있네? 아, 삼십 원짜리 동전 한 개잖아.
안녕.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을 때 골드를 두 배로 받게 해줄게. 할까요? 하도록 하겠습니다.
라이프를 사용하는 원고를 컴퓨터
이거 제이의 나라 아니야? 제이의 나라네. 제이의 나라. 잠깐 광고 소리를 껐어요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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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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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! 쩍쩍, 뚜루룩, 쩍쩍, 뚜루룩. 꼴꼴. 쩍쩍쩍쩍쩍. 꼴꼴. 쩍쩍쩍. 아, 검은 안 장착해도 됩니다. 전 이미 좋은 검이 있기 때문에 저의 검보다 더 안 좋은 검이거든요. 이름만 보면 탁탁 척척 척척 짝짝짝짝짝짝. 내 공격이 어떠냐? 이건 뭐지? 스위치를 켜? 아, 한 번 키면은 안 되나? 쫙쫙쫙쫙쫙. 친구 아니야, 친구. 아, 친구, 친구, 친구. 안 돼, 도망가. 짜짜짜짜짜. 폭탄 플러스, 지금. 지금 폭탄 플러스 해주세요. 땅. 뭐야, 여기. 띵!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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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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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체력 채워. 아! 따다. 짜자! 근데 이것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더라고요. 일단 최대한 빨리 클리어를 하고 이런 아이템을 먹으면서 체력도 채우면서 위로 올라갑니다.
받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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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호. 빠토, 파토, 다다다다다다다, 따또, 따또, 따다다다다다다, 타또, 짜쪼, 짜쪼, 따다다다다다다, 짜쪼, 짜쪼, 따다다다다다다, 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우르르르르르 체력이 쏟아져 나오는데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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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체력. 이게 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제한 시간이 있어가지고 너무나 아쉽다. 띠. 꽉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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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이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안 맞음. 공격하면서 이동을 할 수 있어가지고 핫, 헛, 앗, 헛, 핫, 헛, 핫, 호 하면은 공중에 더 오랫동안 뛸 수 있습니다. 착착 공중 칼 휘두르기. 뭐라 끝이네? 마무리. 나의 칼을 받아라. 척척척척척척척. 뚜루뚜루뚜루뚜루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둔 두 배 뚜루루룬. 천 원입니다. 강화석 두 개 나왔잖아. 차라리 골드를 주지. 강화석 말고. 강화석을 두 개 줬어? 강화한다. 무기. 이거를 혹시 깰 수도 있으니까 이걸 강화할까? 이거? 둥둥둥둥 뚜런 뚜런 뚱. 무슨 일로 찾아왔나? 레벨업. 아, 삼천 원 필요하잖아. 다음 스테이지. 보스 잡으러 가자, 보스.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. 두둔. 뚜뚜뚜 뚜 짜짜짜짜. 잠시 제가 광고 보고 올게요. 기다리세요.
제가 한번 사람들 뒤에 뭐가 숨겨진 길이 있어요. 아니었다? X를 눌러서 회피라고 했는데. 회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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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피. X가 회피야 이게? 가가 가가. 회피, 회피. 척척척척 척척척척척척척척척척 차차차 쩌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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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쩌. 까마귀가 도망갔어요. 응? 어이, 더, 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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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 칼 휘두르기 받아라! 공중이다! 공중, 공중맨, 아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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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공중, 공중! 공중 칼 휘두르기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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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공중 칼 휘두르기! 하프, 핫볼, 핫볼. 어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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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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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또, 핫, 호, 호, 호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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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안 돼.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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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하, 허, 하, 호, 하, 허, 하, 와. 아, 개구리차 몇 대 나오는 거야 도대체? 몇 대야? 안 돼, 도망가! 폭탄 설치하고. 그렇지, 폭탄. 폭탄만 답이다. 답은 폭탄밖에 없어. 답은 폭탄이야. 아, 체력이 없어. 오, 다행이다. 아, 폭탄. 체력이 너무 없어요. 타타타타타타타타. 안 돼. 여기서 쉬고. 아, 쭉쭉쭉쭉쭉쭉쭉쭉. 쩌, 쩌. 광고! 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.
부활맨, 부활맨, 뒤통수 때리기. 뚜뚝뚝뚱뚱뚱뚱뚱. 무질러다. 정말 정말 어려운 랩이었지만 어쨌든 이겼다. 뚜루룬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 가운데. 아, 오래된 천동만지 말고 좀 진짜. 오늘은 보스까지만 가볼까? 보스가 너무 궁금하거든요. 이번 보스는 뭘까? 너무 기대돼. 너무 궁금해가지고 뒤 놓고 쫑. 띵. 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 받아라. 핫. 띵띵띵띵 덤 범. 폭탄 폭탄 범. 음. 쩍쩍. 응. 아니. 쩍쩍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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샥샥 샥샥샥샥샥샥샥 그치? 받아라! 호, 호, 호. 쪽으로. 호, 다행이다. 간신히 체력을 채웠고요. 가자. 땅, 땅, 땅. 안 돼요. 핫, 핫. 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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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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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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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한 번 더. 뻔. 만만치 않은 상대구만. 아, 이거를, 이 돌을, 이 돌을 밀어서 떨어뜨려. 쭉쭉쭉쭉쭉쭉. 쩌쩌쩌쩌쩌쩌쩌쩌쩌. 아, 왜요?
응?
얼굴 줘봐.
왜?
어, 어.
선크림. 응?
자기야,
어?
조회수 봐봐.
하지 마라.
어?
왜 그러고 있는데?
자기야, 혹시 아나?
어?
저 사소한 게,
아니, 좀 정상적으로 제대로 올려놓고 뭐 그런 걸. 어?
응? 그래서 제가 해야지. 제가 좀 짜야 된다.
뭐.
표지.
저 앞에 있잖아.
응.
은상이 캐릭터 그 했는 거 있잖아. 그거 밑에다 뭐 좀 써가지고 피피티로 좀 만들어야지. 만들어서 꾸며줘야 되겠다. 은상이가 애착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.
그럼 은상이가 만들어야지. 아니, 자기, 자기 그거 아이가. <laughs>
응?
아니, 자기 유튜브인 것 같은데.
그렇지?
어, 어? 그 뭐야.
여기 보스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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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
어, 진짜. 많이 들어가네.
뚜루루.
응.
아, 따가워.
응.
아빠! 근데 여기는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이렇게 물속일까? 아빠! 근데 여기에 왜, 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을까? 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을까? 왜일지 모르겠습니다. 아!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빰빰빰. 나이 담은 폭탄밖에 없어요. 어, 이것은 무적방패! 뚜뚜뚜뚜뚜뚜뚜뚜. 와봐! 해바라기도 와봐! 한번. 음. 어? 오! 어, 쉬어. 도런, 도런. 쉴 필요 없어! 아! 폭탄, 폭탄. 봄. 슉슉슉슉슉슉슉슉슉, 쉬어, 쉬어. 아이, 내 방어막이. 응? 아, 여기에서 쉬라고!
상, 네, 슬슬 가자. 세 시네.
똑똑, 똑똑. 살고니. 아, 이럴 수가. 아니. 아니. 우와.